여러분, 건강기능식품 실험에 관한 걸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대조군 실험을 하는 게 있고요. 코호트 실험도 있고 메타 실험도 있어요. 분석하는 거. 여러분들이 이 건강기능식품은요, 이 바깥에 출시될 때 특별하게 막 엄청난 그런 그 실험을 걸치는 게 아니고요. 연구실, 실험실에서 간단하게 실험을 합니다. 그리고 법령에 어긋나지만 않도록 해서 출시가 되는 거예요, 건강기능식품은. 그러다 보니까 뭐 비타민을 많이 먹어서 좋다? 그게 얼마나 많은 대조군을 가지고 실험을 했는지 여러분 조사해 보셨는지요? 우리가 메타 분석이라고 해서 정말 엄청난 많은 사람들을 오랜 시간 동안 그들을 연구해서 비타민을 먹었을 때 어떤 게 좋더라. 예, 그 결과는 오히려 더 안 좋다라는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합성 비타민을 많이 먹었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기관들은 정말 고통을 겪고 있거든요. 그 합성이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천연 비타민은 내가 흡수를 충분히 하면요, 쓰고 남은 만큼 또 배출을 합니다. 그런데 꼭 합성 비타민을 천연 비타민 얘기하듯이 그런 과장 광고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어요. 그런데 천연과 합성은 엄연하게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이 어떤 실험 결과를 거쳐서 나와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지를 정확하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건강기능식품은요, 비타민은요, 이렇게 영양제로 나올 때는 그렇게 과한 실험을 거치지 않고도 얼마든지 시중에 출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그들이 펼치는 논리일 수 있지만 정확한 데이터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